오늘 여러분들 우리 초대석 하기로 했잖아. 회사의 얘들아, 미츠하라는 프레이 풀템 리디머야. 반갑습니다, 우리 미츠하씨. 구독, 좋아요. 우와! 지금 여러분들 여기 와있는 친구는 리디머를 되게 오래 했던 친구입니다. 벌써 프레이 졸업을 했죠. 지능은 3933에 억년세, 무게 13강에 나머지는 올 11증, 보복기는 올 12증입니다. 현재 던담에서의 순위를 보자면, 자, 현재 리디머 1등이네요. 와, 딜표를 한번 보자면은 이 시너지 기준 로젠딜이, 야, 굉장히 많이 잡히네요. 우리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여플이 나오자마자 리디머를 키운 유저라고 하네요. 던파의 가장 그 전성기 시절을 함께 하셨던 분이네. 야, 근데 지금까지 이렇게 남아서 열심히 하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실제 리디머 수는 몇 명인지 우리 던담에서 한번 볼게요. 이게 여러분들, 근데 이거를 절대로 맹신하면 안 됩니다. 이 던담에 기록되는 것 자체가 만렙이 90 이상인 사람들이 다 기록이 되는 거예요. 근데도 14,000명밖에 안 되네. 잠깐만. 세라핌은 몇 명이지? 리디머의 만렙으로 기록된 사람이 10배네요. 임페로는 몇 명이야? 19,000명. 뭐야, 리디머가 꼴찌야 설마? 리디머가 꼴찌네? 그리고 심지어 그 중에서 잠수 계정이 되게 많거든, 리디머가. 오늘 영상이 사실 이 친구의 템기의 딜을 보는 것도 있지만 그거보다 중요한 게 리디머 유저가 좀 많아졌으면 좋겠다는 취지에서 영상을 찍은 거거든. 리디머에 대해서 어떤 장점이 있고, 자, 1. 일러스트가 이쁩니다. 시너지, 퓨딜 가능. 그렇죠. 현재 지금 던전앤파이터에서 유일하게 박쥐처럼 자기 자신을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어요. 자, 오케이. 딜표도 한번 우리 간단하게 보죠. 20초 딜 바로 갈게요. 20초 딜. 자, 지금 리디머가 딜을 하고 있어요. 네, 지금 리디머는 이렇게 아주 강력한, 자, 악마로 변신해가지고 암속 기술을 쓰는, 낫을 쓰는 그런 캐릭이거든요. 굉장히 약간 좀 타락한, 약간 좀 흑화된 그런 컨셉이죠. 자, 딜이 1200억. 오, 딜 되게 잘 나왔는데요? 그럼 1각, 2각부터 딜표를 공개하겠습니다. 물론 리디머가 1각, 2각의 channeling이 굉장히 길어가지고 타직업들보다 20초 딜이 좀 낮은 편이에요. 자, 이게 카운터 판정이 안 나는데도 그로기 판정으로 치면 곱하기 30% 하면 되죠. 정말 세겠고요. 정화의 꽃 1각 157억. 1각, 2각이 굉장히 셉니다. 그러면 오늘 던전 돌아봐야 될 텐데 가볍게 테이베르스부터 가볼까요? 제가 버퍼로 지어놓아서 테이베르스 나들이 갔다가 바로 프레이 가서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테이베르스 시너지 아무나 둘 오세요. 아무나 둘. 자, 지금 보면 오늘 첫 번째 던전 테이베르스에 왔습니다.
자, 시작하자마자 사망. 지금 보면은 와, 프라이드 악셀 방금 이 기술 맞죠? 이 기본기가 졸라게 센데요? 자, 지금 바로 일각이 지금 약간 삥난 것 같은데, 오케이. 자, 잡았고요. 바로 보스 들어갑니다. 과연 프레이 풀템 리디머의 너의 능력은? 자, 갑니다. 여기서, 자, 전방에서 쿠빅을 쏘는 게 낫겠구나. 자, 여러분들, 제가 처음에 테이베르스 초대석을 할 때, 아, 나중에 프레이템이 나오면은 우리가 테이베르스를 패턴을 안 보고 깰 수 있겠다, 그런 날이 올까 했었는데, 이제 그런 날이 1년도 안 돼서 벌써 왔어요. 힘인가. 자, 지금 보면 확실히 프레이 풀템이다 보니까 굉장히 권능이 많이 보이는 게 있죠. 아이고, 입장 쿠빅을 써버렸네. 자, 설마 이 쿠빅이 식기 전에 깰 수 있으려나? 그건 안 되겠지? 그건 너무 힘들 것 같다. 자, 두 번째 방에서 쿠빅을 이번에 써버렸는데, 이 쿠빅이 꺼지기 전까지 사실 보스를 잡기는 힘들겠죠? 자, 가능할까요? 자, 크오빅이 꺼지기 전에, 자, 보스를 잡기에는 조금 힘들어 보입니다. 자, 그래도 아직 크오빅이 꺼지지 않았는데요? 뭐야? 관운장인데? 두 번째 방에서 크오빅을 썼는데 꺼지기 전에 잡았어. 오케이, 좋습니다. 이제 프레이 모가지 베러 가겠습니다. 오늘 당연히 100% 킬이 목표겠죠. 오케이, 자, 다들 모였죠? 자, 지금 저희 팀 정말 괴물 조합이 나왔습니다. 1팀 미치아편, 여기 지금 보면은 프레이 풀템의 C템기와 그리고 오늘 같이 서브해줄 인다라천, 여기 소울테이커 역시 프레이템이 지금 겁나게 많은데요. 프로킬 배수진이고요. 바로 입장성지 갑니다. 그 어디가 걸렸든 가자. 자, 바로 들어와. 이것이 바로 입장성지의 패기. 자, 로스월 정원 버프 없이 잡으러 왔다. 충분히 잡는다. 우리는 할 수 있다. 준비됐나? 자, 당연히 정원 버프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약간의 피를 좀 반 정도, 한 70% 까놓고서 풀 돌리고 갑니다. 입장 킬은 안 될 것 같고요. 자, 먼저 살살. 야, 근데 센데? 뭐야? 오이, 오이. 이거 잠깐만, 노정원 맞아, 이거? 자, 이것이 바로 힘. 자, 우리 쿨 잠깐만 한 번만 돌리죠. 자, 이제 아포 준비할게요. 자, 가자. 밀어버려. 자, 지금 여러분들 이게 노정원 플레이가 맞는지 의심이 되네요.
자, 여러분들의 딜. 자, 정원 버프가 한 개도 안 받고 로스어를 이렇게까지 잡아본다. one kill 낼 수 있나요? 내면 진짜 전설이에요. 증댐 없이. 네, 정원 증댐 없이 얘를 잡았어요. 클라스. 바로 노빠꾸 성지 갑니다. 우리는 정원 따위 필요 없다. 성지로 바로 간다. 이것이 바로 템기 초대석. 어차피 좀 있으면 정원 클 되면 이제 뭐 애들 장난 수준을 깰 테고. 금시사 트레트라 좀 어려운 녀석이고 단단하고. 하지만 정원 하나만 깨져도 족밥으로 깰 것 같아. 우리 화력이면. 정원 없으면 솔직히 one kill 안 날 것 같은데 정원 이제 하나만 깨져도 one kill 납니다. 두 개 깨지면은 그냥 잡을 수 있고요. 자, 정원이 곧 클이 되겠네요. 자, 정원이 클 됐습니다. 이제 바로 성지들 가세요. 자, 옐로우가 바로 성지가, 옐로우 성지가. 그린 요격 가세요. 그린 요격만 막어, 이제. 자, 옐로우 성지 바로 가고, 그린 요격만 막어. 저 성지는 우리가 간다. 자, 아무나 빨리 가, 아무나 빨리 가. 내가 홀리기 때문에 맨 뒤에 있을게. 그래야 크오빅이 바로 올라가죠. 자, 바로 조져버려. 아, 너 죽었냐? 자, 우리 멋쟁이 부딪히다 죽었어. 자, 하지만 살릴 수 있어. 자, 때려. 자, 좋아. 이것이 바로 힘. 자, 지금 수라가 딜을 안 했는데도 원빵 났어. 45초 만에 요격크를 힘들겠지? 우리 바로 성지로 그냥 간다. 두 대 쳐맞고 성지에 뒤를 안 보고 깬다. 나머지 요격만 막아주세요. 두 대 쳐맞는다고 터지지 않겠지? 진짜 상남자 노빠꾸 빌드. 리디머. 자, 성지를 입장 앞으로 깬다. 그것도 천궁이란 녀석을. 실화냐, 딜? 자, 우리 어디까지 깔 수 있을까? 얘들아, 딜 실화냐? 자, 반피를 넘게 까버렸어. 실화냐? 아포가 필요가 없는데. 자, 60% 깠어요. 입장하자마자. 네, 70% 가까이 까겠는데요, 이 정도면. 자. 야, 잠깐만요. 이거 얘들아, 우리 중국 스타일로 깨보자, 얘들아. 이거 화살 걸린 애가 뒤로 빼. 나머지 딜하고. 알았지? 중국 스타일로 깨자. 자, 우리 중국 스타일로 간다. 중국 애들은 딜이 너무 세가지고 화살 걸린 애들이 딜 편하게 하라고 뒤로 빠져요. 그렇게 깨면 돼요. 이게 바로 중국 스타일. 딜이 넘칩니다. 한국도 가능해요. 중국인들 스타일 재현 가능합니다. 네, 깼어요. 자, 2패 갑시다. 이게 바로 클래스죠. 중국인들의 프레이 패턴 파이법. 어이, 중국인들 보고 있나? 한국도 이렇게 한다고? 한 바퀴 날리세요. 딜이 넘치면 오히려 이 빌드가 낫겠다. 그로기 유도하는 것보다. 여러분들도 나중에 딜 넘치면은 천궁 잡을 때 이런 식으로 화살 걸린 놈이 뒤로 빠지고 셋이서 계속 치는 그런 빌드로 무한딜 하세요. 네, 참고로 중국 프레이와 한국 프레이의 던전 난이도는 똑같습니다. 네, 근데 왜 프레이가 쉽게 나온지는 거기선 존나 쉬워요, 진짜. 서민 애들도 잘 깨요. 거기는 칭호, 왜냐면 걔네 칭호, 아바타, 그리고 creature, 그리고 creature artifact가 우리나라보다 너무 사벽이거든.
Creature artifact에 추뎀이 10%씩 들어가는 애들인데 뭐 얼마나 쉽겠어. 거기 노증폭 애들이 우리나라 12증폭이랑 비슷할 거야. 어? 존나 쉽겠죠, 프레이가. 아, 물론 뭐 캐시템의 아이템이 밸런스가 넘사벽이라 어쩔 수가 없는데. 자, 하지만 한국도 지지 않는다. 벌써 20% 깠네. 자, 세모 8 S5 슬래시 8. 야! 열 거야? 열 거야? 응? 왜? 아, 야, 현지 네이티브 스피커 발음 아니야. <laughs> 자, 누가 이게 지금 셔버린 게야. 자, 그래도 잘 칩니다. 팀 아주 넘치네. R. 오케이, 피 아주 잘 까고 있고요. 네, 좋습니다. 자, 짤딜 한번 더 넣읍시다, 우리. 지금 벌써 40% 이상 깔 수 있겠네. 좋아, 이 딜이면 충분하죠. 정말 전섭 최강의 리디머 오늘 100% 킬 할 수 있습니다. 다음 판 짤딜 한번 더 넣고 100% 킬 가죠. 자, 이제 쿨, 우리 쿨 체크 좀 해주세요. 쿨. 깨세요. Go go go. 우리 쿨 다 됐어요. 자, 이게 바로 우리 클래스야. 자, 수고했어. 100% 킬이다. 딜이 넘친다. 존나 세다 진짜. 대박. 와, 여러분들 13분 15초. 밥 한 끼 먹을 시간인데 김밥 천국에서 김밥이 배달되는 시간이. 아니, 이거 누구야? 아, 까비 알론소. 야, 30개. 딜 점유율 봅시다. 프레이 100% 킬. 미츠하씨의 과연 너의 대표는? 뭐야, 5600억? 정말 잘 깠네요. 오늘 리디머의 모든 걸 보여준 우리 미츠하 친구에게 얘들아, 우리 박수 한 번만 쳐주자. 아, 정말 멋있게 플레이 해줘서 고마워 친구야. 오늘 영상을 통해서 진짜로 리디머가 좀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진짜 매력있는 캐릭이에요.